예, 신명기 삼십 장 아, 전체를 오늘 같이 묵상합니다. 어, 같이 금방 읽어봤지만 아, 내용이 많이 좀 아, 반복되는 것 같죠? 예, 앞에서 우리가 살펴봤던 내용이 또다시 이렇게 아, 나오면서 마치 우리가 무슨 아, 교향악이나 그런 어, 그 음악을 듣는 것과 같습니다. 같은 주제가 이렇게 또 반복이 되는 것 같은. 아, 그렇지만 그것이 결코 지루하지 않죠. 예, 지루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또다시 울리고 울리는 것은 하나님의 아, 그 사랑의 마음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그 은혜가 아, 정말 계속해서 그들을 향해서 아, 참 생명길로 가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그런 아, 정말 사랑의 말씀이죠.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아, 우리 마음에 새깁시다. 아, 인생이 아, 만만치 않습니다. 그렇죠? 인생이 만만치 않아요. 아, 여러 가지 이유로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인생이 참 복잡하죠. 예, 간단하지 않습니다. 아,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의 그런 많은 요소들이 서로 얽히고 설켜서 참 우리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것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는 인생을 절대로 어떤 도식화를 하거나 어떤 공식화할 수 없어요. 그렇죠? 인생은 아, 일 더하기 일은 이야 이런 식으로 해서 딱 떨어지는 게 인생이 아니니까요. 아, 그래서 참 아, 인생은 참 알, 알다가도 모르는 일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와중에도 아, 사실 인생은 아, 겸손하면 아, 그렇게 또 아, 정말 이게 오리무중의 길을 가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죠? 예, 인생은 오늘 이 말씀을 봐도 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아, 참 아, 하나님께서 분명히 아, 갈 길을 알려주세요. 그렇죠? 예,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알려주십니다. 오늘 이 삼십 장 말씀은 그들이 실패한 이후에도 어떻게 또 살 길이 생기는지를 알려주시는 거죠. 그만큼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향한 그런 그, 아, 정말 그 헤세드, 아, 정말 그 변치 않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은 아, 참 이 끝까지 이렇게 먼 미래까지 그들이 예수 하나님을 버리고 아, 등지고 아, 정말 딴 길로 가서 불순종의 길로 가서 저주를 받은 상황 속에서도 아, 그 속에서도 다시 돌아올 길을 하나님께서 미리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생각보다 하나님의 은혜가 가까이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아, 참 인생은 복잡하고 어렵지만 또 살만하다는 것이죠.
우리가 그런 때가 있어요. 아, 여러분 그런 적 있으십니까? 아, 손에 쥐고 찾, 찾은 때가 있습니까? 아, 분명히 내가 어디다 놨는데, 예, 그리고 그걸 찾다가 찾다가 보니까 가까이 있어요. 그렇죠? 내 손에 있을 수도 있고, 예, 내 지갑 안에도 있을 수도 있고. 제가 한 번은 아, 그로서리에 뭐를 사러 갔었는데 제 이 현금 카드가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너무 놀래가지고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요. 아, 그래서 결국은 뭐 나갔다가 다시 들어왔죠. 들어와서 다시 잘 찾아보니까 아무리 찾아봐도 없는데 제 지갑 안에 제가 다른 데다 꼽아놓은 거예요. 몰래 꼽아놓는 위치가 아니라 다른 데다 꼽아놔서 한참 에피소드가 있었는데, 참 이렇게 이 백성들이 아, 참 인생을 나름대로 참 복잡하게, 더 복잡하게, 있는 것보다 더 복잡하게 생각하고, 아, 나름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참고사항으로 생각하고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살아봤어요. 그렇죠? 그렇게 살아봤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그 결과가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지금 된 거 아닙니까? 예, 그들이 다 망해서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서, 예, 알지 못하는 먼 이국 땅에 포로로 잡혀간, 그죠? 그런 상황이 생겼습니다. 예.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어떻게 해요? 그들이 돌아오는 그 터닝 포인트가 어떻게 시작됩니까? 그들이 거기 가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이 나는 거예요. 그렇죠? 가만히 있어봐. 왜 우리가 이렇게 됐지? 아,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된 거 아니야, 지금? 정답이 우리한테 있었던 거 아니야? 이렇게 된 거죠. 그렇죠? 그게 마음의 기억이 난다는 얘기는 그 정답이 자기들 안에 있었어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안에 자기들의 인생이 있었어요. <coughs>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살으라고 하신 말씀의 그 지침이 있었는데 그걸 우습게 봤던 것이죠. 결국은 그들이 그 망한 자리에서 다시 돌아오는 그 기점이 되는 것이 그들의 기억이었어요. 기억은 다른 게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기억입니다. 그들 안에 정답이 있었어요. 근데도 그들은 그것을 귀한 줄 모르고, 예, 자기들 나름대로 살다가 이렇게 엄청난 대가를 치르는 과정을 하나님께서 미리 바-, 보여주시는 것이죠. 돌아오는 것도 은혜지만, 예, 계속 하나님의 은혜를 유지하고 더 나아가서는 그것을 유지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감사히 여기며 하나님의 그 높으신 뜻을 따라 더욱더 성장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따라 순종하는 게 최고예요. 그런데 그걸 우리가 가끔씩 안 할 때가 있어요. 그렇죠? 불순종할 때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습니다. 그래서 넘어집니다. 실패합니다. 아주 심하게 망했습니다. 그래도 소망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도 그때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기억나게, 또 그 기억이 나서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렇게 미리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그 유명한 우리가 십칠 절부터, 아, 죄송합니다. 이게 잘 안 보여요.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 그 말씀을 하나님께서 해주시는 것이죠. 아, 모세를 통해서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명령은 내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정말 이렇게 귀에 쟁쟁하고 그 말씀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또 시내산에 나타나셔서 그들에게 십계명을 통해서 그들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게 먼 것도 아니고 가까이 와 있고, 그리고 또 그 지키는 것도 어려운 것이 아니다. 왜 어려운 것이 아니겠습니까? 율법은 지키는 게 어렵죠. 근데 왜 어렵다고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앞서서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그들을 정말 충분히 그들이 공감할 뿐만 아니라 너무너무 감사해서 뭐라도 할 수 있는, 제가 뭐라도 하겠습니다. 하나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런 큰 은혜를 입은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려운 게 아니죠. 그리고 또 자신들을 위한 거기 때문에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적어도 언제까지는요? 예, 그들이 겸손하게 자신들이 받은, 자신들이 받은 은혜를 기억할 때까지는 그게 먼 것도 아니고 어려운 것도 아닙니다. 그러면서 그 시적인 표현합니다. 그렇죠? 그 명령을 너네가 살 길을 그 찾기 위해서 어떻게 살아야 될까? 정말 이 우리를 천지를 지으신 신은 과연 그 뜻이 뭘까? 근데 너네가 그걸 탐구하고 알기 위해서 하늘에까지 올라갈 필요도 없고 바다에까지 갈 것도 없고, 그렇죠? 누가 좀 가서 정말 이, 이 우주의 진리를, 이치를 잘 파악해서 우리한테 좀 가르쳐달라 이렇게 할 필요가 없다. 오직 그 말씀이 내게 매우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너가 그 답을 가지고 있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죠? 그래서 너가 행할 수 있어. 하나님께서 그만큼 백성들을 사랑하십니다. 사랑하셔서 그들한테 인생이 복잡하지만 많은 어려움들이 있지만 마음대로 안 되는 것이 많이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갈 길을 분명히 보여주셨습니다. 보여주셨어요. 이 길로만 가면 어저께 말씀대로 그렇죠? 예, 감추어진 것은 하나님에게 속한 것이지만 예, 나타난 일이 있지 않아. 하나님께서 그 감추어진 모든 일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너에게 나타내 주신 그 길이 있잖아. 그 길로만 가. 그러면 괜찮아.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명령이 뭡니까? 다시 한번 우리가 거기 십오 절부터 이십 절 밑에까지 그, 아, 백성들 앞에 놓여진 그런 그 선택을 알려주시죠. 모세를 통해서 생명과 복이 한쪽에 있고 사망과 화가 다른 쪽에 있습니다. 순종을 해서 생명의 길로, 복의 길로 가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 두 개를 대조하면서 너네가 이 두 길이 있는데 어떤 길로 갈래? 선택해 라고 마치 이렇게 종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십구 절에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에게 증거를 삼노라. 예, 하늘과 땅, 예, 하늘과 땅의 사이에 우리가 살고 있죠. 예, 그래서 인간들보다는 변치 않는 하늘과 땅을 불러서 증인으로 삼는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까지 하나님께서 너네 살 길을 마련해 주셨, 주셨다. 딴소리 못하게, 그렇죠? 어, 저는 몰랐는데요. 딴소리 못하게. 그래서 사망과 생, 아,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다. 한쪽은 생명과 복이 있고 한쪽은 사망과 저주가 있는 것이죠. 다 알려주신 거죠. 그래서 이 길을 선택하면 너네 결과가 이렇게 될 거야. 예, 다 알려주셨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신명기를 통해서 다 알려주셨습니다. 우리에게도 알려주셨습니다. 그렇죠. 알려주셨습니다. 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기를 바란다. 생명을 택하라. 누가 그러면 누가 사망을 택하겠습니까? 그죠? 당연히 생명을 택하겠죠. 근데 그 생명이 어떤 생명인가? 자기 멋대로 정하는 생명이 없습니다. 생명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셨습니다. 아멘. 내 인생은 내 것이야. 내 마음대로 살 거야. 나는 그것이 내 자유고 내가 사는 인생이야 라고 얘기를 많이들 하는데 살아보면 알아요. 그렇죠? 그게 인생이 아니었습니다. 생명이 아니었어요. 생명길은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셨습니다. 정해놓으셨어요. 그 생명길이 뭐냐? 예, 이십 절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아멘. 예. 참 제대로 사는 길의 첫 번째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그를, 그를 의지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생명이다. 더 나아가서는 그는 내 생명이시요 내 장수시다. 더 나아가서는 그렇게 사는 내용뿐만 아니라 결국은 하나님, 하나님 자신이 나의 생명 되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진정한 생명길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여기서 우리가 이유를 찾을 수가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왜 그 길로 가면은 망하는 길인데도 알, 길인 것을 알면서도 왜 그 길로 갈까? 우리 그렇지 않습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 이렇게 하나님의 그런 출애굽의 은혜를 경험하고 광야의 그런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다 경험하고 지금 이제 그 요단 동편에서 전쟁에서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통해서 승리를 했습니다. 이미 땅을 일부는 차지했습니다. <coughs> 그렇게 하나님의 정말 너무나 풍성하게 경험을 했었는데도 불구하고 왜 그 땅에 들어가서 오래 정말 순종하지 못하고 떠납니까? 하나님의 이런 엄위한 말씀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생명길 대신에 사망의 길을 선택했을까요? 불순종을 선택했을까요?
그 답이 이십 절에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여호와가 그들의 생명이 되는 것을 늘 기뻐하진 않았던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예수님이 그, 아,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 한 청년 부자가, 그렇죠? 관원이면서 그 사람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어떻게 하면 제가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질문하는 그 장면 기억나시잖아요. 예. 그 젊은이는 영생을 얻기를 원했어요. 생명을 얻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래, 그러면은 너가 가지고 있는 거 다 그 특별히 그 재물, 그 영생 못 주는 거야. 그거 내려놓고 나를 따라와. 영생인 나를 따라와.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렇죠? 근데 그 부자는 고민하고 떠났어요. 다시 말해서 생명은 생명이고 영생은 영생이고 하나님은 하나님이고 예수님은 예수님이고 따로 분리를 시켰어요. 그냥 그 사람이 원했던 것은 예수님이 아니었고 영생만 원하는 거였어요. 인간들이 참 그렇습니다. 그렇죠? 생명은 원하는데 하나님을 원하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생명은 원하는데 하나님께 순종하고 싶진 않아요. 생명은 원하는데 하나님을 사랑하고 싶진 않아요. 이제 참 그런 안타까운 모습을 이들 모습 속에도 보고 그 부자 청년 관원의 모습에서도 보고 우리 자신에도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일 절부터 십 절까지 긴 그들이 다시 돌아오는 과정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해 주세요. 마치 두 아들을 가진 아버지의 그 비유, 예수님 그죠? 누가복음 십오 장에 그 둘째 아들 말이죠. 아버지 집에 있을 때 그게, 그게 생명이었고 그것이 복을 누리는 삶이었는데 거기를 감옥으로 생각했어요. 너무 깝깝하게 생각했어요. 내 인생은 저 멀리 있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재산을 다 달라 그러고는 다 파, 가지고, 그쵸? 먼 이국 나라로 갔습니다. 더 잘 살아보려고. 자기 아버지 등지고 살아계신 아버지 앞에, 앞에 유산을 달라 그러고 그러고는 그 먼 나라로 가지 않았습니까? 결과는 쫄딱 망했어요. 그러다가 제정신으로 오지 않았습니까? 제정신이. 우리 아버지 집에는 아, 먹을 게 풍성하고 품꾼들도 잘 먹는데 그러고 돌아오는 얘기 예수님께서 해주시지 않으십니까? 그게 바로 이 일 절부터 십 절까지 이야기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당시에도 다시 그들이 이제는 아버지 집으로 돌아올 때가 됐다. 나를 통해서 너네가 다시 아버지 집으로 돌아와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말씀이었어요. 그렇게 너네가 그게 기억이 나서 아, 이게 인생의 정말 키가 이미 내 안에 있었고 내 기억 속에 있었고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말씀이었는데 내가 완전히 이게 무슨 짓 한 거야. 그래서 그 교만한 마음 다 내려놓고 실패한 낭패한 거 다 내려놓고 천부여 의지 없어서 그리고 하나님 앞에 돌아올 마음이 생각날 때 그래서 하나님께 다시 한번 회개하고 하나님 죄송합니다. 제가 교만했습니다. 제가 하나님을 등지고 멋대로 이렇게 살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마음을 새롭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기 원합니다. 그렇게 돌아왔을 때 이 절에 자세하게 나오죠. 근데 아까 예수님 말씀하신 그 비유에는 뭐 아들이 그런 회개하는 것도 별로 없어요. 그렇죠? 뭐 잔뜩 준, 준비를 해갔는데 그 아버지가 어떻게 왔습니까? 그냥 와락 껴안았어요. 그렇죠? 잔뜩 회개문을 준비해 갔는데 이미 돌아오는 걸 통해서 그 아버지가 그를 이미 다 용서하셨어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마음이 그러신 것이죠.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다시금 여기 오늘 삼 절에 여호와께서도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셔서 흩어진 모든 잡혀간 모든 곳에서 하늘 끝까지도 쫓아가서 다 너희를 다시 모아서 이 땅에 다시 돌아오게 하고, 예, 아버지가 그 아들에게 다 다시 목욕을 시키고 금가락지를 끼우고 옷을 입히듯이, 예, 여기도 예수 하나님께서 육 절에 그렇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실 것이다. 마음을 새롭게 해주실 것이다. 하나님의 새로운 마음을, 이들이 이미 마음을 돌이키, 돌이켰지만 하나님께서도 그들에게 은혜를, 새로운 은혜를 주셔서 완전히 새롭게 출발할 수 있도록 그런 은혜, 그런 은혜를 베푸실 것이니까 너네 망했더라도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니고 열려있는 미래가 있으니까 다시 돌아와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하나님의 사랑이 일방적이냐고요. 그렇죠? 일방적입니다. 언약은 쌍방이고 상호적인데도 불구하고 한쪽이 이렇게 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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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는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하나님의 신실하신 그 언약의 그 사랑으로 이들을 끝까지 이렇게 정말 선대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의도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밝혀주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생명 되십니까? 하나님이 나의 사랑이십니까? 내가 여호와를 사랑합니다. 다윗의 고백. 그래서 이 언약은 정말 기계적이지도 않고 그냥 율법의 어떤 그런 그 어떤 틀에 딱 그냥 기계적으로 그냥 딱 잡혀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렇죠? 그 과, 그것이 결국은 관계고, 하나님은 이들을 사랑하시고 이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관계로, 사랑의 관계로 계속해서 이것이 계속 발전을 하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인간은 충분히 생명과 사망 중에 사망을 선택할 수도 있는 충분히 그만큼 어리석고 악한 존재 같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그럴, 그럴 수밖에 없어요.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생명의 이 말씀이 가까이 와 있습니까? 이들에게처럼 내 입에 있으면 내 마음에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가르쳐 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인류에게도 가르쳐 주셨습니까? 가르쳐 주셨죠. 아들을 보내주셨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셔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십일 절부터 십사 절 말씀을 바울이 그렇게 인용하지 않습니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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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맥락 속에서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셔서 너네, 너네한테 얼마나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을 그렇게 정말 확실하게 보여주셨느냐, 나타내 주셨느냐, 그 얘기를 하는 와중에 그, 그런 말씀을 가지고 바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너네한테 얼마나 정말 예수님 하나님의 그런 진면목을 보여주셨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 주셨고 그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오셨다. 말씀으로 오셨다. 인생은 복잡하지만 그런 측면에서는 인생은 또 심플합니다. 그렇죠? 간단 명료합니다. 예수님이 답입니다. 예수님이 답이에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을 알고 그 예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인생에서 확실한 길입니다. 확실한 길이에요. 넘어져도 그 길밖에 없습니다. 아멘. 예, 다시 생각해봐도 정말 내가 잊어버린 것 같고 막 헤매다가도 어? 예수님이구나. 예수님이구나. 예수님을 통해서 내가 다시금 이, 이 깜깜한 이 인생의 그런 정말 실패 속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구나. 갈 수 있구나. 예수님이 양의 문이구나. 그리고 들어가며 나가며 하면 놀라운 은혜를 누리는구나 라고 고백하는 그런 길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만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생명길로 오기를 원하시죠. 한 사람도 멸망에 이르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를 향한 생각은 재앙이 아닙니다. 아멘. 재앙이 아니에요. 그래, 너네 꼴 좋다 그렇게 살다 보니 그럼 너는 끝이야 이렇게 말씀 안 하세요. 말씀 안 하십니다. 너무나 정말 하나님의 마음에 못을 박는 일이 있다 하더라도 돌아온 아들을 껴안으시는 그 아버지의 그 모습처럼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기다리고 계시는 것이죠. 생명길로 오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그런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사랑하기를 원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엄위하신 분이시니까, 천지를 지으신 분이시니까, 우리 마음대로 호락호락하신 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때로는 부담될 때가 있고 하나님으로부터 숨기를 원할 때가 있고 그런 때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 여호와를 사랑합시다. 하나님을 사랑합시다.
그게 우리의 생명이라고 고백합시다. 청년 부자 관원처럼 영생은 원하는데 예수님 원치 않는, 하나님을 원치 않는 그런 이 정말 잘못된 판단 속에서 슬픈 인생 살지 맙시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심장 소리를 우리가 듣고 또 듣고 이 사랑의 아버지 고동 소리를 저희가 듣습니다. 하나님, 저희 인생에서도 정말 아버지 우리 호흡보다도 가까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하시고 예수님을 허락하시는 게 감사드립니다. 인생의 모든 답이 거기에 들어가 있는데 우리는 다른 데서 헤맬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신창이가 되어서 다시 기억 속에 아, 내가 알고 있었는데 그리고 다시 돌아올 때도 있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참 지혜를 주셔서 우리 인생을 계수하는 날을 계수하는 그런 지혜를 주셔서 인생 낭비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인생이 복잡하고 참 마음대로 안 되는 것 같아도 예수님의 그 말씀, 예수님을 따라서 생명길로 아버지 계속해서 아, 또 달려가게 도와주시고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나의 생명이라고 늘 고백하며 좌로나 우라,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복된 인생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